약초방송 시청자 여러분, 약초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약초는 목 통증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약초입니다. 이 약초 약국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약초가 아니고 이 약초가 포함된 처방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효과가 좋으면 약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설명 잘 들으시고요. 이 약초 기억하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약초를 활용할 수 없다 하시는 분은 약국에 막 달려가서 이 약초가 들어간 처방 주세요 라고 하시면은 가격도 비싸지 않고요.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아, 어제 휴일에는 서울에는 날씨가 좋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흐렸고요. 비가 오는 곳도 있었죠. 하지만 일반적인 가을 날씨 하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선선한 바람과 햇살, 이게 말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하지만 가을이 되면은 일교차가 심해지죠. 그러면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감기에 걸릴 것이고, 그 감기 중에서도 목감기에 걸렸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약초 그리고 처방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요. 약초를 소개하고 처방을 소개할 텐데 이 약초 내가 집에서 활용할 수가 없다 하면은 빨리 달려가서 약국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약초와 어떤 처방인지 만나볼까요? 처방 이름은 은교산입니다. 여러분께는 낯설 거예요. 하지만 약국 가서 약사님 은교산 주세요 하면은 네, 여기 있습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대략 한 5,000원 정도 이내면 살 수 있는 약입니다. 자, 은교산이 어디에 사용하는 약이라고요? 목 통증입니다. 감기 걸려서 목이 붓고 아파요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약이죠. 그렇다면 이 증상이 있을 때 병원에 막 달려가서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으면 되지 왜 약국에서 판매되는 일반 의약품 은교산을 소개하느냐? 제 생각에는 양약을 싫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 채널을 약초방송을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는 역시 그런 분들이 많죠. 근데 그 중에서도 한약은 또는 약초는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고 너무 느리지 않고 효과가 약하지 않나요? 하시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생각과 달리 그래도 효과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오는 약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은교산입니다. 목이 부었을 때 사용하라고 했는데요. 어떤 약초가 들어가는지 볼까요? 많이 들어가요. 금은화, 연교, 박하, 우방자, 형개, 담두시, 길경, 죽엽, 노근, 감초 총 10가지 약초가 들어갑니다. 자, 이 약초를 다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 없다면 제가 여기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두 약초, 금은화와 연교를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나머지 약초들도 여러분이 구할 수 있다면 구해서 집에서 달여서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번거롭다면 다시 한번 약국에 빨리 달려가서 약사님 은교산 주세요 하면 됩니다. 자, 금은화하고 연교가 뭐냐? 금은화, 여러분 쉽습니다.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거든요. 인동초 또는 인동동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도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정원에 심기도 합니다. 왜요? 꽃이 예쁘고요. 꽃이 피는 기간도 굉장히 길어요. 초여름부터 펴서 늦가을까지 피고 지고를 반복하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많이 심기도 하는데요. 이 인동초의 꽃봉오리를 약으로 사용합니다. 이것을 금은화라고 하죠. 금은화는 한방에서는요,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염증을 없애는 효과가 굉장히 탁월합니다. 근데 은교산에 금은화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목이 부었을 때 이 부어있는 염증을 완화시키는 그런 효과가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할 약초가 연교인데요. 은교산에서 교자가 이 연교의 교자를 따왔죠. 이 연교는 뭐냐? 자, 여러분, 개나리의 열매입니다. 놀랍죠? 개나리의 열매. 개나리 열매 보신 적 있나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을 보신다면 개나리의 열매가 있네. 이야, 신기하죠? 자, 의성개나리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꽃으로 보는 그런 개나리하고는 좀 종이 다른데요. 열매가 잘 맺는 그런 개나리가 있습니다. 의성개나리입니다. 이 의성개나리의 열매를 말려서 약으로 쓸 때 그것을 연교라고 하죠. 자, 은교산, 금은화의 은자를 따고요. 연교의 교자를 땄겠죠. 은교, 그리고 산, 가루산자입니다. 금은화와 연교를 가루내서 먹어라. 그러면은 목통증이 없어진다 라는 뜻입니다. 재밌죠? 여러분이 구할 수 있다면 금은화와 연교 이 정도 구하셔서 가루내서 드셔도 됩니다. 그러면 목통증을 없애는데 많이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이게 안 된다면 열심히 약국으로 뛰어가서 약사님 은교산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한때 코로나 후유증 중에 목이 붓는 주증상으로 목이 붓는 증상이 있었잖아요. 이때 은교산이 많이 판매되기도 했었죠. 자, 오늘 약초방송에서 알려드린 은교산이라는 처방 기억하시고요. 금은화와 연교, 이게 주요한 약초니까 기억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약초방송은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약초방송을 위해서 노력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약초, 또 다른 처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